오늘 회의에서는 간사 및 법안심사 소위원장을 개선하고 한미 정상회담과 관련된 현안 보고를 받는 순서로 진행하겠습니다. 위원장님께서 국회법 제50조 3항에 따라 본 간사와 오늘 새롭게 선임되는 더불어민주당 간사를 직무대리로 지정하셨습니다. 이에 제가 새로운 간사 및 소위원장을 개선하는 것까지 진행하고 이후의 회의는 새로운 간사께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위원회로 회부된 의안 등 보고사항은 위원님 의석에 배부된 유인물을 참고하여 주시기 바라며 오늘 오전 회의는 국회 방송에서 생방송으로 중계할 예정이라는 점을 알려드립니다. 그러면 의사일정 제1항 간사 선임의 건 및 제2항 소위원장 개선의 건을 일괄하여 상정합니다. 그동안 제가 더불어민주당 간사 및 법안심사 소위원회 위원장을 맡고 있었으나 더불어민주당 당대표 비서실장을 맡게 되어 간사 및 소위원장에서 사임하게 되었습니다. 코로나19로 우리 상임위 활동에 많은 제약도 있었고요. 또 지난 국정감사 때는 최초로 또 우리 해외에 있는 우리 그 공간에 우리 대사님들과 영상 국감을 치르시면서 우리 위원님들이 많이 불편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우리 외통위를 위해서 우리 여야 의원님들 적극적으로 협조해 주신 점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. 정말 우리 위원회가 원만하게 운영될 수 있도록 도와주신 김석기 간사님을 포함한 우리 여야 의원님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. 그럼 국회 관례에 따라 더불어민주당에서 추천한 이재정 위원님을 간사 및 법안심사 소위원장으로 선임하고자 하는데 이의 없으십니까? 네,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 <laughs> 저는 또 우리 법사위 같은 분위기가 재현될까 봐 걱정을 했는데요. 우리 야당 의원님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 이의가 없으면 이재정 의원님께서 우리 위원회 간사 및 법안심사 소위원장으로 선임되었음을 선포합니다. 이재정 의원님 회의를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
네. <laughs> 예, 김홍곤 간사님 그간 수고하셨습니다.
간사로 선임됨과 동시에 위원장 직무대리를 맡게 되고 또 방미성과, 대통령 방미성과를 점검하고 또 그 내용들을 채워서 국회가 할 역할들을 찾아가는 이 자리로 역할을 시작함에 또 다른 감동이 있습니다. 그간 여러 분야에서 역량을 다져오신 우리 여야 중진 의원님들, 그리고 또 외통위에서 같은 위원으로 1년간 함께 해오신 동료 여러분들과 정말 소통을 통해서 여야 따로 없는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의원 외교와 정부 외교를 점검하는 제대로 된 상임위, 소통하는 상임위, 일하는 상임위를 만들기 위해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.